열네 번째 그랑프리, 헝가리 그랑프리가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정말 저 개인적으로는 summer break 전 그랑프리로 장식하기에는 정말 손색없는 그랑프리였다고 생각했는데요. 그럼 바로 이번 그랑프리 인상 깊었던 순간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그랑프리로 사 연속 그랑프리 연속 원투 피니쉬를 한 맥라렌에 대해서 얘기해보죠. 물론 랜도 노리스의 모 아니면 도식의 원스톱 전략을 통한 그랑프리 우승과 레이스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손에 땀을 쥐게 했던 오스카 피아스트리의 추격도 인상 깊었지만 제가 이번 레이스를 보고 정말 강하게 느낀 건 아 진짜 올 시즌 드라이버 챔피언십 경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됐구나 하는 부분입니다. 솔직히 이번 그랑프리가 시작됐을 때부터 많은 분들이 예상했던 것처럼 원투 피니쉬는 맥라렌이 쉽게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그러기도 했고요. 그래서 quali도 저는 폴 포지션을 오스카 피아스트리가 가져가냐 랜도 노리스가 가져가냐를 보는 세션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약간의 비와 함께 바람이 거세지더니 두 선수 모두 큐투 때보다 느린 lap time을 보여줬고 그 틈을 타 맥스도 아닌 조지 러셀도 아닌 페라리의 샤를 르클레르가 가장 빠른 lap time을 기록했습니다. 이 위인 피아스트리를 약 영 점 영삼 초 차로 이기면서 올 시즌 첫 폴 포지션 그리고 샤를 르클레르의 스물일곱 번째 폴 포지션을 따내는 올해의 페라리로서는 기적 같은 quali를 보여줬습니다. 이때 정말 저도 어안이 벙벙했고 심지어 샤를 르클레르 본인도 믿기지 않는다는 듯한 반응을 보여줬죠. 하지만 그의 행복도 여기까지였습니다. 뭐 그건 이따 다시 한번 얘기하도록 하죠. 레이스 당일 오스카 피아스트리는 준수한 스타트를 보여주며 선두로 달리던 샤를 르클레르를 뒤쫓았지만 랜도는 스타트 반응은 좋았고 안쪽 라인을 미리 선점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오스카 피아스트리만 너무 신경 쓴 나머지 뒤에 있던 조지 러셀과 fernandoalonso에게는 넓은 공간을 내주면서 결국 턴 원이 지나자마자 피 파이브까지 그리드가 떨어지고 말았죠. 근데 이 스타트 실패가 오히려 그에게 자신보다 앞서 달리는 선수들은 할 수 없는 원스톱 선택지를 줬습니다. 아무래도 더 이상 잃을 게 없는 노리스이다 보니 원스톱 전략이 실패해도 당시 그리드인 피파이브와 마찬가지로 podium에 못 설 테고 대신 이 도박이 성공하면 자신보다 열 lap 정도 앞서 pit를 한 르클레어와 피에스트리 그리고 러셀 모두 강제 two stop을 할 테니까 podium 또는 레이스 우승까지도 노릴 수 있는 대박이었죠. 그리고 그 도박이 아슬아슬하지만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십오 lap 때 두 번째 hard로 교체한 피아스트리가 르클레어 추월 후 열네 lap 정도 더 낡은 타이어로 달리고 있는 노리스의 약 팔 초 갭을 lap마다 영 점 육 초씩 좁혀가며 쫓아갔고 그렇게 육십구 lap 때 영 점 칠 초까지 갭을 좁힌 피아스트리가 첫 스트레이트를 지나 코너로 진입할 때 dive bomb을 했는데 이때 저는 피아스트리가 그냥 갖다 박는 줄 알았어요. <laughs> 랜도는 방어에 성공했고 결국 checkered flag는 노리스가 받게 되며 이번 그랑프리 우승자는 랜도 노리스가 됐습니다. 이 둘의 배틀이 저는 굉장히 의미가 깊다고 생각한 게 단순히 teammate 간의 예의를 차리면서 경쟁하는 모습이 아니라 두 world champion 후보가 죽을 힘을 다해 서로를 이기려고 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팀도 그걸 support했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곳에서 작년에도 mclaren 원투 피니쉬로 끝났는데 그때는 오스카 피아스트리가 우승을 했습니다. 자세하게 이야기하지 않겠지만 당시 팀 전략이 꼬여 랜도 노리스가 오스카 피아스트리에게 리드를 내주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팀에선 전체를 생각하라는 식의 커뮤니케이션을 했는데 올해는 달랐죠. 피에스트리의 팀 엔지니어는 두 번째 pit를 하기 전 oscarpiastri에게 pit를 하게 되면 르클레어와 사에서 오 초 정도 갭이 있을 거라고 했는데 피에스트리는 르클레어는 상관없고 노리스를 이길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필요하다. 그게 지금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거기다 이번 레이스에서는 둘 다 최적의 환경에서 승부할 수 있게끔 팀에서도 도와줘 pit stop까지 두 선수 모두 일 점 구 초라는 이전에는 못 봤던 완벽한 pit stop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레이스 우승은 mclaren 두 선수 모두에게 굉장히 중요한 레이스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드라이버 챔피언십을 리드하고 있는 오스카 피에스트리에겐 summer break 전에 이 위인 랜도 노리스와 격차를 더 벌릴 수 있는 기회였고, 반대로 랜도 노리스에겐 드라이버 챔피언십 경쟁은 끝나지 않았고 나 자신도 챔피언이 될 만한 역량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레이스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과거와는 달리 랜도 노리스가 쫓기는 입장에서 어, 자신의 약점이라고 여겨졌던 압박감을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만약 랜도 노리스가 이번 그랑프리에서 우승하지 못했다면 어, 챔피언십을 이기려고 하는 그 멘탈이 조금 무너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피파이브에서 우승까지 했으니 자신감도 되찾았을 것 같고 앞으로 남은 열 그랑프리 동안 또 어떤 치열한 승부를 보여줄지 기대하게 해주네요. 이런 승부를 만들어준 mclaren 팀에게 감사한 마음까지 들었고 앞으로 계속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그랑프리는 페라리에게 있어 너무 많은 걸 잃었던 그랑프리였습니다. 샤를 르클레어의 경우 시즌 첫 폴 포지션을 땄고 레이스 당일에도 너무나 좋은 스타트로 피에스지와의 간격을 벌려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래서 첫 stint가 끝나고 나서는 저도 정말 어, 잘하면 페라리가 우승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만큼 샤를 르클레어의 페이스가 좋았으니까요. 근데 사십일 lap 때 oscarpiastri 쪽에 pit-in bluffing에 놀아나면서 모든 게 꼬여버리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페라리는 레이스 리드였던 샤를 르클레어가 트랙 포지션을 잃지 않기 위해선 바짝 쫓아오는 피에스트리와 똑같은 pit stop을 가져가야 한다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에스트리 쪽 라디오에서 박스하라는 라디오가 나오자마자 샤를 르클레어는 급하게 pit-in을 했지만 오스카 피에스트리는 그대로 그냥 지나갔죠. 그래도 페이스만 유지됐다면 좋았을 텐데 두 번째 stint 이후 페이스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오십일 lap 때 피에스트리에게 너무나도 힘없게 추월당했으며 육십이 lap 때는 어, 레이스 후반 묵묵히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며 바짝 쫓아온 조지 러셀을 방어하는 과정에서 페널티를 감수하면서까지 두 번이나 차를 움직여봤지만 결국 오버테이크를 당했고 과격한 운전으로 페널티까지 받고 말았습니다. 아마 자신의 상황이 너무 화가 나서 저런 행동을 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샤를 르클레어 페이스가 떨어진 것과 관련해서 이런저런 얘기가 나왔는데 페라리 측에서는 사십 lap 때부터 어, 샤시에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페이스가 떨어졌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피쓰리로 들어오며 podium에 서게 된 조지 러셀은 인터뷰에서 자신의 생각을 말했는데 샤를 르클레어의 차가 지나치게 낮은 세팅으로 돼 있었고 이 때문에 레이스 마지막 stint에선 타이어 압력을 높여야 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페라리의 차가 직선 구간 끝에서 엔진 출력을 일부러 낮추는 엔진 모드를 사용하고 있었고 그 지점이 바로 skid block이 가장 많이 닳는 구간이었기 때문이라고 했죠. 아시다시피 skid block이 규정 이상으로 닳으면 어, 중국 때처럼 disqualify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피하기 위한 방안인 것으로 어, 조지 러셀은 추정했습니다. 그래서 샬 르클레어는 oscarpiastri에게 추월당했을 때 라디오 메시지로 팀에게 특정 단어 언급 없이 당사자들만 알 수 있는 듯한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죠. 제 에프원 경험상 이렇게 긴 어, 라디오 메시지는 처음 봤던 것 같습니다. 결국 폴 포지션에서 시작한 그는 podium에도 서지 못하는 정말 씁쓸한 레이스로 전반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teammate인 lewishamilton도 굉장히 어렵고 안타까운 주말을 보냈습니다. 지난 스파에서도 스프린트를 포함해 큐원 탈락을 두 번이나 하며 충격을 줬던 그였는데 그때는 다행히 레이스에서는 만회했지만 이번 헝가리에선 quali도 피십이, 레이스도 피십이라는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가장 안타까웠던 건 어, seven-time world champion인 그의 입에서 quali 후 자신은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말한 부분이었습니다. 폴 포지션을 딴 걸 봤듯이 팀은 아무 문제 없고 아마 드라이버를 바꿔야 할 것 같다고 말했을 땐 그의 멘탈이 타버린 장작과 같이 무너져버린 것처럼 보였죠. 물론 좋은 결과는 아니었지만 quali만 놓고 봤을 때 그렇게 자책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게 당시 피십이 그리드를 받은 lewishamilton과 큐쓰리에 십 위로 진출한 보톨레토의 시간차는 단 영 점 영일오 초 차였습니다. 물론 폴 포지션을 딴 샤를 르클레어보다는 느렸지만 그래도 저 정도의 시간차는 정말 바람 한번 잘못 불어도 나올 수 있는 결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summer break 동안 어, 회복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음 그랑프리 때 봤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애스턴 마틴의 놀라운 quali와 성공적인 레이스 전략이었습니다. 이번 그랑프리 미드필드의 주인공은 누가 뭐라 해도 애스턴 마틴이었습니다. fernandoalonso는 등 근육 부상으로 인해 에프피원 세션은 빠졌지만 에프피투와 에프피쓰리에 합류했고 그때부터 애스턴 마틴은 두 드라이버 모두 top 텐에 들어가는 흔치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 quali에서는 다른 미드필드 팀 대비 압도적으로 빠른 모습을 보여주며 알론소와 스트롤이 각각 피파이브, 피식스 그리드를 받는 엄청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레이스 땐 둘 다 원스톱 전략을 선택해 알론소가 피파이브, 스트롤이 피세븐으로 마무리하면서 각자 올 시즌 최고 순위를 기록했고 constructor에서도 단숨에 팔 위에서 육 위로 순위를 끌어올리며 괄목적인 성과로 시즌 전반기를 마무리했습니다. 단 칠 일 전만 해도 스파에서 가장 낮은 그리드를 받았던 둘이었는데 헝가리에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강했던 이유에 대해 fernandoalonso는 지난 스파 때와 차 자체는 크게 다른 게 없는데 아마 헝가로링 트랙과 자신들의 차와 잘 맞는 것 같다며 이곳에서 강했던 이유를 알게 된다면 추후 다가오는 그랑프리에서도 써먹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lancestroll이 추월하기 힘든 어, 헝가로링에서 비가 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페이스 조절로 한 그리드 정도만 내주며 피세븐으로 경기를 마무리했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아버지 힘으로 에프원에 있다며 많은 질타를 받는 그지만 lancestroll 또한 다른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현재 에프원의 현역 선수이고 attitude 문제 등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에프원 그리드에 있을 자격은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lancestroll처럼 아버지의 힘으로 에프원에 도전했다가 실패한 사례도 있었으니까요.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도 애스턴 마틴이 이렇게 강할 거라는 거는 물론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은 surprise를 줘서 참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quali와 원스톱 전략으로 최고의 효과를 본 또 다른 선수는 가브리엘 보톨레토입니다. 보톨레토 또한 quali에서 피 세븐이라는 시즌 최고 그리드를 받았고 알론소와 비슷하게 미디움 타이어로 사십 랩까지 버텼습니다. 거기에 더해 lancestroll까지 overtake하며 피 식스라는 그 에프원 커리어 사상 최고 높은 순위로 전반기를 마무리했죠. 저는 개인적으로 올 시즌 루키 중 키미 안토넬리와 가브리엘 보톨레토에게 가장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이렇게 에프원에 잘 적응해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어 정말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발전할 수 있는 선수가 될 것 같고 내년엔 아우디로 바뀐 팀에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많은 기대가 됩니다. 그럼 반대로 이번 그랑프리에서 실망스러웠던 순간은 레드불이었습니다. 레드불에겐 이번 그랑프리가 정말 어려운 그랑프리였던 것 같습니다. quali에서도 maxverstappen 피 에잇이라는 어, 가브리엘 보톨레토보다도 낮은 그리드를 받았고 유키 츠노다는 스파에서 보여준 큐 쓰리 진출이 꿈이었던 것 마냥 다시 또 큐 원 탈락을 했죠. 정말 레드불답지 않게 어, 레이스 내내 이 정도로 존재감 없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어, 부진한 그랑프리를 보여줬습니다. maxverstappen 한 더치 어, 미디어와의 인터뷰에서 올해 남은 레이스에서 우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에 자기가 볼 때는 그럴 일은 없을 것 같다고 딱 잘라 말했는데 그 말 그대로 이번 그랑프리에선 경쟁력 있는 모습조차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실망스러웠던 순간은 브이캅의 아이작 하자입니다. qualifying에선 피 텐으로 teammate인 리암 로슨과 함께 큐 쓰리 진출을 했지만 리암 로슨은 피 나인에서 피 에잇으로 마무리한 반면에 아이작 하자는 피 텐에서 피 일레븐으로 레이스를 마무리하며 포인트도 따지 못했습니다. 최근 네 개의 그랑프리를 보면 알게 모르게 리암 로슨이 오히려 아이작 하자보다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어느덧 드라이버 챔피언십에서도 아이작 하자와 단 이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을 정도로 격차가 좁혀졌죠. 리암 로슨은 힘들었던 시즌 초반과는 달리 자신의 페이스를 찾고 꾸준히 발전하고 있는 반면에 아이작 하자는 올라왔던 페이스가 떨어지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빠르게 제 예측을 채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프라이즈는 유키 츠노다였는데 아주 또 반대로 가버리며 피 세븐틴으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플랍은 킥사이버 팀 자체가 부진한다였는데 니코 훌켄버그는 좋지 않았지만 보톨레토가 자신의 에프원 커리어 최고의 순위를 받아 이것도 틀렸죠. 폴 포지션은 랜도 노리스였으나 아무도 예상 못한 샤를 르클레르가 받았고 podium은 피 쓰리 lewishamilton, 피 투 oscarpiastri, 피 원 랜도 노리스였는데 뭐 그래도 피 쓰리 빼고는 모두 맞춰서 여섯 개의 예측 중 두 개는 맞췄습니다. 뭐 저 치고는 나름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도 예상을 많이 해주셨는데 다행히 어, 맞추신 분은 아무도 안 계셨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번 그랑프리가 끝나고 여러분들만의 Driver of the Day가 누군지 어, 여쭤보는 폴을 포스트에다가 올렸는데 무려 천 분이나 넘게 참여해 주셨습니다. 일 등은 그랑프리를 우승한 랜도 노리스가 있고 이 등은 fernandoalonso, 그리고 삼 등은 그 외였는데 댓글을 보니 대부분의 분들이 조지 러셀을 언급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그랑프리 때부터는 계속 저런 폴을 진행할까 생각합니다. 이번 그랑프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언급했던 것 이외에 어, 실망스러웠거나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like도 부탁드리겠습니다. Box to Pass 채널을 연지 벌써 삼 개월이 조금 넘었는데 어느덧 칠천 분이 넘는 구독자가 있는 채널이 되었습니다. 나름 더 좋은 컨텐츠를 전달해 드리려고 공부도 하고 이런저런 시도도 많이 해보고 있긴 하지만 아직 정말 많이 부족한 어, 채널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더욱 발전하는 Box to Pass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